셀트리온 헬스케어 이십이 년 상반기 실적을 Throughput 회계로 분석을 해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매출은 이십오 점 이 퍼센트가 증가했고요. 영업이익은 백사십오 퍼센트가 증가했습니다. 어, 그러나 분석 결과 재고자산 매출원가 회계가 불투명하다는 판단이 들어옵니다. 하단에 나와 있는 내용 참조해 주시고요. 내용이 좋았다고 생각하시면 구독, 좋아요 꼭 부탁드리고 일 점 오 배속을 보시기 바랍니다. 아, 이 내용은 그 셀트리온 때도 그 보여드린 내용입니다. 어, 한마디로 그, 이, 그 제약, 제, 그, 그 제약을 개발할 때, 음, 일단 그 비용 처리보다도 연구 개발비 성격을 어, 자산으로 잡을 필요가 있을 때는 뭐 잡아야 된다는 금융당국의 새로운 지침이라는 건데, 이게 이제 그 기업의 그 판단에 따라서 좀 해야 될 얘기가 아니냐. 근데 셀트리온 헬스케어는 뭐 여기에 크게 해당이 없는 것 같은데, 기자는 에, 이 헬스케어를 왜 그 샘플로 넣어서 그 뉴스 보도를 했는지 잘 모르겠어요. 어, Throughput <clears throat> 에, 손익 내용으로 그 매출은 팔천오백칠십이억 원을 달성해서 어, 전년 동기보다 이십오 점 이 퍼센트가 증가했는데 매출 재료비는 팔 퍼센트뿐이 증가를 안 했습니다. 그러니까 이제 그 셀트리온에서 가져오는 가격을 싸게 가져왔다. 이렇게 이제 그 쉽게 판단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Throughput은, Throughput은 무려 칠십칠 점 칠 퍼센트가 증가했고, 어, 운영비용은 팔 퍼센트가 증가했습니다. 그래서 그 이 티오이 생산성이 삼 점 삼육이면은 이거는 뭐 앉아서 논하는 장사라고 할 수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. 어, 남들이 좀 저한테 질문할 때 티오이 생산성의 이, 에, 개념이 어떻게 되냐 그러면은, 어, 쉽게 얘기해서 연초에 일억 가지고 시작했다면은, 에, 유월 말에 삼억 삼천육백만 원이 된 겁니다. 아, 이렇게 얘기를 하면은 좀 이해를 좀 빨리 하시더라고요. 상당히 이제 그 녹아났다 이거죠. 일 점 삼이 포인트나 어, 상승했다는 것은 대단한 그, 예, 이익의 그 상승률이라고 하겠습니다. 이 정도면 주가가 팍 올랐어야 되겠죠. 그래서 영업이익은 이천백육억 원이 달성을 했는데 원가회계 영업이익보다는 구십삼억 원이 적은 수치입니다. 이것은 가공비 배부 재고자산이 증가했기 때문입니다.
어, 그래서 그 헬스케어 재고 자산하고 그 다음에 그 셀트리온 재고 자산하고 비교를 해봤는데, 셀트리온은 그 재고 자산이 그 천삼백칠십오억 원이 감소를 했죠. 상대적으로 헬스케어 재고 자산은 천오백칠십이억 원이 증가를 했습니다. 아, 요게 이제 그 어떤 그 대응되고 그 상호 호응되는 그런 관계가 아니겠느냐, 어, 상관관계가 있다. 아, 인과관계까지는 뭐, 어, 말씀드리긴 좀 어려울 것 같고요. 그래서 그 헬스케어의 그 더블유씨에이 증가액과 셀트리온의 그 더블유씨에이 감소액과 변동 레벨이 유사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. 따라서 헬스케어의 반제품이 지속적으로 일조 원대를 유지하는 것, 일조 원대는 변동이 없다는 것에 항상 저는 의구심을 어, 갖게 됩니다. 잠깐 실례하겠습니다. 아이고, <laughs> 그 창문을 열어놔 가지고 밖에 소음이 들어왔네요. 어, 재고자산에 대해서 그, 그 일조 원이 저는 개인적으로 계속 그 궁금하거든요. 이게 변함없이 일조 원대를 유지하고 있다. 이게 일조 원대 이상을. 자, 이렇게 한번 제가 그, 제 그 상상, 추론을 좀 한번 표현해 보면은, 자본잉여금은 상장 시 주식 발행 초과금이 대부분일 것이다. 이렇게 들어온 돈을 어디에 썼을까? 어, 반제품을 구매했다고 회계 처리했다고 본다면은 실사를 해봐야 될 대상이다. 아, 회계법인 감사를 이미 받지 않았느냐란 공격적 질문은 어, 저는 무시하겠습니다. 자본잉여금이 자본금은 천오백팔십일억 원인데 기업 공개를 하면서 상장이 되면서 거의 그 일조 사천억 원의 그 이 돈이 유입이 된 거죠. 이게 이제 그 이 개미들 포함해서 그 이 주식 투자하시는 분들의 돈이 셀트리온 헬스케어에 일조 사천억이나 들어왔었다. 아, 그런 얘기겠죠. 이 돈을 어디다 썼느냐. 그래서 그 재무상태표를 쭉 보면은, 어, 제 판단은, 음, 계속해서 반제품이 변함이 없는 걸 보면은 이 반제품을 처음부터 구매하는데 거기다가 이제, 예, 쓴 거 아니냐 이제 이렇게 되는데, 만약 반제품의 허수가 일조 원대라면 그 돈이 어디로 간 것일까? 이것은 상상적 질문입니다. 네. 예, 그 추론도 아니고 합리적 추론도 아니고, 어, 이, 이런 걸 봐가지고, 어, 실제 그 반제품을 샀다고 하더라도 과연 이게 실체가 있느냐, 아, 이거를 저는 이제 좀 의문시하는 거죠.
헬스케어는 제조업이라고 칭하기에는 어울리지 않는다. 반제품을 셀트리온에 반납하고 솔 에이전트 성격으로서 판매 수수료를 매출로 잡아야 정상적인 어떤 그 회사가 되지 않겠냐. 저는 그렇게 주장을 하고자 합니다. 일부 본인들이 그 만들어내는 제품이 있을 수 있습니다만 그 판매 규모는 매우 작게 되어 있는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. 비용의 성격적 분류 내용을 보면은 제조업에서 가공 비율이 육 퍼센트라면 극단적인 로봇 자동화이거나 비율을 들자면 종이컵을 사다가 줄 하나 긋고 출, 출고하는 행위로 그 설명을 할 수 있겠습니다. 아마도 셀트리온으로 치면 포장 처리하는 헬스케어가 독립이 안 됐다고 한다면은 그 이 최종 공정, 어, 뭐 포장하는 거, 그 정도의 그 가공 비율뿐이 안 된다 이거죠. 육 퍼센트라는 게 변함없이 육 퍼센트를 유지하고 있습니다. 어, 그리고 또 회사 설명은, 어, 셀트리온과 체결된 판매권 기본 계약 및 제품 공급 계약을 통해 셀트리온으로부터 원료 의약품 또는, 어, 완제 의약품 상태로 공급받고 있다. 이렇게 된 것을 본인들은 반제품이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. 제가 봐서는 그냥 상품이라고 해야 되지 않겠느냐라고도 생각을 합니다만은, 에, 글쎄요. 에, 그냥 그 판매 처리하고 수수료만 먹는 식으로 하는 게 더 오히려 합리적이지 않을까 이렇게 저는 생각을 합니다만은, 에, 재고자산 변동에 마이너스로 표현되어 있는 것은 이건 재고가 크게 증가했다는 뜻이고요. 그, 에, 재고자산 명세로 보면은 반제품의 매입액이 있는데, 에, 이 금액도 확 추적을 해보면은, 에, 회사는 그 여기 육천팔백사십삼억 원을 매입했다고 하는데, 에, 원재료 구매 실적은, 음, 육천오백구십사억 원뿐이 되질 않습니다. 이런 것도 일치를 하지 않고요. 어, 상품 매입액이 또한 있습니다. 어, 그래서, 어, 어, 씨에스엠 매출원가 재료비는 칠 점 구 퍼센트 증가했고요. 운영비용은 팔 퍼센트가 증가했습니다. 가공 비율은 육 퍼센트로, 어, 변함이 없이 보이지만 소수점 한 자리로 보면은 영 점 이 퍼센트, 어, 하락을 했고요. 상대적으로 그 구입비용이 영 점 이 퍼센트, 어, 상승했습니다. 피큐 총제조 비용의 차이가 있는데 요거는 다음 장에 가서 구체적으로 또 설명드리기로 하고요. 중요 운영비용 중에서 인건비가 백삼십사억 원이 집행이 됐는데 전년보다 십칠 점 오 퍼센트가 감소했습니다. 직원 수는 근데 이십 명이 증가를 했어요. 어, 그래가지고 평균 임금이 팔천이백오십만 원으로 떨어졌습니다. 셀트리온도 떨어졌고 헬스케어도 떨어졌고 직원들의 좀 채용을 했는데 저임금 에, 직원들이 들어오는 바람에 이렇게 낮춰진 건지 실제 본봉도 조금 내린 건지 에, 그거는 뭐 확인할 수는 없죠, 바깥에서. 어, 그러나 이 그 헬스케어의 그 연간 평균 임금을 보면은 어, 일조 육천오백만 원 정도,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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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죄송합니다. 어, 일억 육천오백만 원 정도 어, 고임금 자들이 구성된 음, 그런 것으로 보입니다. 왜냐하면 이제 해외 영업까지 해서 어, 막 그 고급 세일, 그 기술 영업 어, 이런 것들을 해야 되니까 그 고임금자들이 포진해 있는 것으로, 전년도에는 그 무려 이억 이천팔백만 원이나 연봉 평균 임금이 계산이 됩니다. 이 적은 인원이 음, 생산직은 몇 명 되지 않을 겁니다. 아마 그 아까 제가 비유로 들은 예, 포장 처리 정도 하는 인력들 정도가 아니겠느냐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. 지급 수수료가 사 점 오 퍼센트 증가했고요. 운반비는 무려 구십팔 점 사 퍼센트가 증가했습니다. 요거는 이제 이해할 만하죠. 휘발유값 상승이라든지 여러 가지 항공료 어, 상승이라든지 등등으로 인해 가지고 운반비는 에, 크게 그 증가를 했다. 아, 이런 그 이 바이오 의약품 이런 것들이 이제 그 부피는 작고 고가인 그런 거기 때문에 음, 사실 일조 원의 그 물건을 실사를 한다 하더라도 반제품을 에, 그, 그렇게 큰 부피를 차지하고 있을 것 같지는 않습니다. 아, 그러나 어, 실사를 해보고 싶은 욕망은 에, 끊임없이 저를 부추기고 있는데 에, 그럴 만한 그 힘도 없고 어, 또 그런 위치에 있지도 않고 그렇습니다. 아, 밖에서 단지 에, 분석을 해보는 에, 평범한 시민에 불과하니까요, 제가. 그러니까 이 단계가 매우 중요한 건데 이게 또 그 틀립니다. 그 차이가 있습니다. 그 더블유씨아이는 재고자산 명세에 의해서 그 천오백칠십이억 원이 증가했는데 비성분에서는 천육백이십구억 원, 그러니까 천육백삼십억 원이 증가한 거로 이렇게 그 나와 있거든요. 그래서 오십팔억 원의 차이가 있습니다. 그게 이제 비더블유씨아이 증감액을 그 가감해 주더라도 그 결국 오십팔억 원, 그 다음에 작년도에도 그 한 오십구억 원 차이가 있습니다. 이게 도대체 무엇인지 추적해 볼 근거, 어, 단서는, 음, 증거는 찾지를 못했습니다. 이 이 단계가 투명해야, 아, 그 전반적으로 투명, 앞뒤로 일 단계하고 그 다음에 그 이 삼 단계, 음, 중간에서 그 병행 조건으로서, 어, 병행 조건으로서 일 단계가 필요 조건이고, 그 다음에 이, 그, 이 삼 단계가, 음, 말하자면 충분 조건이라고 한다 그러면은 이 단계 가운데 있는 것은 병행 조건, 이 병행 조건이 이, 매우 중요합니다.
어, 그렇게 제가 비유를 한 거예요. 그 일 단계는 필요 조건, 어, 삼 단계는 충분 조건, 그 다음에 이, 이 단계가 아, 병행 조건이다. 이게 일 단계하고 삼 단계하고 그 이 맞춰져야 호흡이 맞아가지고 어, 이게 이 투명해야 어, 전반적으로 그 재고자산 매출원가 회계가 투명하다. 근데 그 투명성이 확보되지 않는다. 이런 식으로 제가 이제 기술을 했습니다만, 다른 말로 한다면 분식회계 개연성이 있다. 이렇게 얘기할 수 있죠. 그러니까 단정적으로 저는 얘기하지 않습니다. 결코 가정을 세운다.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. 가정은 입증되기 전까지만 유효할 뿐이다라는 것을 저는 말씀드립니다. 만약에 또 공격 대상들이 있다 그러면은 예, 말씀하기 싫어서 이런 표현을 쓰고 있습니다. 어, 재고 회전율은 영 점 오 회전뿐이 되질 않습니다. 그 유통회사가, 어, 판매회사가 이 재고 회전율이 영 점 오 회전뿐이 안 된다 그러면은 이건 이게 그, 이게 장사하는 판매업인지 이, 이해하기가 어려워요. 재고를 그렇게 많이 가져가면은 돈이 그만큼 쌓여 있는 건데 거기에 그 돈이 아깝지도 않는지 모르겠어요. 에, 스루풋율은 상승을 했습니다. 그래서 이제 그 제조업으로 치면은 이렇게 동일한 방향에 조금이라도 상승하고 이쪽도 플러스 플러스이면은 어, 그 분석 경험상 제조업일 경우에는 재고자산 매출원가 회계가 투명하다고 그렇게 가정은 또 세웁니다만은 그 경우도 그 이 검증은 해야 되죠. 어, 뭐냐면은 이제 그 원재료 가격이 좀 내렸다든지 그걸 수치로 입증을 해야 되고, 그 다음에 이제 그 스루풋율이 증가했다면 판매 가격이 예, 증가했다는 걸 수치로 보여줘야 되는데, 예, 셀트리온은, 셀트리온도 그렇고 헬스케어도 그렇고 어, 구두 설명으로 끝내고 있습니다. 뭐 서로 그 호환되게 해서 뭐 오이시디 기준 어쩌고 저쩌고 말을 늘어놓는데, 예, 솔직히 뭔 말인지 모르겠고, 어, 수치를 안 보여주는데 다른 기업들은 수치를 보여주잖아요. 근데 왜 안 보여주냐 이게요. 뭐 그런 게 무슨 기업 비밀일 수도 있긴 있겠지만은, 예, 그게 무슨 방위산업도 아니고 구-, 네, 국가가 무슨 기밀 사업도 아니고, 어, 일반 제약회사인데, 음, 이해하기가 좀 어렵습니다. 어, 매출 채권 수급 속도는 조금 개선이 됐고요. 그 다음에 매입 채무 지급 속도는 좀 느려졌습니다. 이거는 좀 바람직하지 않은 결과죠. 그리고 또 이익, 이 주주잉여 현금 흐름 내용만 보면 이제 현금 배당이 이제 오래간만에 삼백구십팔억 원을 했습니다. 그 주식 배당 역시 조금 있고요. 그 다음에 자기 주식을 역시 계속해서 헬스케어도 그, 어, 구백십억 원을 그 구매, 아니요, 매입을 했습니다. 어, 주식 선택권 인식이나 행사는 아, 직원들을 대상으로 하는 것 같습니다. 이게 아마 직원들의 충성심을 일으키는 것 중에 하나일 수도 있다. 아, 이렇게 판단이 됩니다. 에, 주가는 육만 삼천백 원으로서 이천이십일 년 말보다 팔, 그 팔만 이백 원에서 만 칠천백 원이 떨어져 가지고, 어, 시가는, 에, 이게 그 제대로 제가 계산한 건가요? 이게 뭐가 잘못된 것 같은데. 네. 요거는 죄송합니다. 제가 그, 저, 나중에 다시 검증을 해 봐야 되겠네요. 어, 잠깐, 시가도 좀 분명히 내려갔겠죠. 네. 음, 뭔가 그 계산이 잘못됐습니다. 어, 그 다음에 그 T PER, 어, T PER는 뭐 셀트리온 쪽에서 얘기를 했으니까 생략을 하고요. 셀트리온 헬스케어가 이십사 점 이구 퍼센트고요. 서정진 씨가 십일 점 일구 퍼센트를 가지고 있고 외국인이 십육 점 삼오 퍼센트를 가지고 있습니다. 이게 상반기 실적을 기준으로 해서 연말 어, 그 매출액을 그 예상을 해 본다 그러면은 한 이조 원대를 하지 않겠느냐 이렇게 그 판단이 됩니다. 어, 그래서 그 이조 원대로 예상을 해보고요. 이 경우 십오 퍼센트 재고가 증가한다고 봤습니다. 에, 그러나 그 Throughput 쪽으로 그 본다 그러면은 한 일조 칠천억 정도면 충분하지 않겠냐, 아, 이렇게 그 판단이 되고요. 어, 그래서 그 만약에 이거를 그 또 그 어떤 그 수출하는 에, 그런 어떤 단위 품목에 대해서 어, 한 그 이 포장 단위별로 어, 백칠십만 원의 계약을 한다 그러면은 한 사십만 원 정도 남는 거로 어, 그렇게 에, 예측을 해볼 수 있습니다. 어, 그러나 어, 우리가 조금 더 노력을 해보자. 아, 저기 그 이 스루풋율은 그대로 두더라도 어, 그 재고 회전율이 영 점 구이 점뿐이 안 되는데 일 회전만 해보자. 십 점 오 퍼센트 중문만 시켜본다면은 충분히 이조 원을 달성해서 영업이익은 오천이백팔십억 정도 낼 수 있을 것이다. 연간 재고 회전율 일 회전은 유통업 성격으로 전무후무한 초저 수준이다. 즉 비상식의 극치다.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. 이상 셀트리온 헬스케어에 대해서도 어, 분석을 해서 어, 이 소개를 해 드렸습니다. 어, 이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